태권도 가나 또 그래 입고 갈 거가? 아,
여기가 밥집입니다.
저길 보시오.
뭐? 와, 내, 내, 그래, 뭔 소리라고? 와, 내가 어이가 없네.
여기가 밥집입니다.
와, 아, 내 진짜 오늘 좀 빼가 입고 왔다.
지우리하고 꿈했어.
<laughs>
뭐야? 아, 내 진짜 못 산다.
태권도 갔다 왔어.
옷을 벗으시.
하나 뽑아가지고.
아, 하나 그 좀 이따 해.
뭐?
허리 사이즈 뭔데 물어봤다 얘가.
삼십 얼마라더나?
삼십이.
삼십사 이지.
뭐 삼십이인데 이게?
삼십사, 삼십사라 했는데.
손은 어떻게 올라가? 손이 없노?
요리 요리 내라.
<laughs> 손이 없어요. 아,
왕이 처음 돼봐가지고 뭘 입을지도 몰.
나 이런 거 처음 입어봐.
<laughs>
신랑은 우리 저 결혼식 때도 안 해봤는데.
자,
그쪽에 한 개 걸치고. 응.
저렇게 앉아서.
응.
이라 이제 진짜 칠십 살 실감 나네.
칠십 살 안 한다며.
아, 칠십 살 갱기돼. 아, 그래.
일로 오시.
이제 임금이 돼서 내 손을 하는 게 하나도 없다.
그래, 원래 신하들 해주는 거다.
이걸 맞나?
아, 임금님이 안 보이느냐? 할아버지가 임금님이야.
네.
아,
좀 웃기네.
여봐라. 수고했다.
<laughs> 앞에
어,
이걸 뭐야?
그 사람 가리지는 말고.
땡 땡기.
아, 가리기도 하고.
아, 가리지 말고.
아니 뭐 이래저래 찍어.
빨간 걸.
이렇게 다. 뭐 발라주라. 바를 거 있나?
안 가왔는데.
빨간 색깔 리크루즈 있나? 아버지 바를 거. 세로로 찍, 가로로 찍어야지.
가루.
그.
안녕하세요. 오늘도 돌아온 주인공의 딸 공은지입니다. 자, 오늘 주인공을 맞으신 공태호 한번 나오시오.
그러나 뭐 지나온 칠십 년 또 앞으로 칠십 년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웃으면서 즐겁게 사는 게 제 마지막 좋은 그, 어, 기대라고 할까요?
어.
그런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 끄세요.
축하합니다.
부채 한번.
태권도네. 태권도야. 태권도야.
이거 입으로 나는 소리 아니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네, 왜? 사랑합니다. 유연이 씨.
오.
이겁니다. 엎드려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이겁니다. 왜 이렇게 찍어요? 왜? 왜? 왜?